May God bless you. May God bless your family. In Jesus' name. 오늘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과 예수를 더 가깝게 해야 되는지 다섯 가지를 알아야 된다. Please listen, Spirit of God. 여러분, 음, 어떻게 예수님과 정말 함께 걸어가고, 그러니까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 있고, 내 안에 예수님이 이미, 이미 예수님 살고 있어서 그냥 나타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레벨이 있는 사람들은 또 예수님이 나타나지만 이 육적인 세상에 또 정복하기 위해서 또 어떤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능력을 통해서 또 많은 것을 multiply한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능력, 성한 능력, 모든 성한 능력 주신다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으로 예수님을 가까워지려면 This is Spirit of God 다섯 가지를 알아야 된다. 다섯 가지가 있어야 돼요. 다섯 가지를 또 구해야 된다. 첫 번째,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영적인 눈이 떠지지 않고서는, 다시, 영적인 눈이 떠지지 않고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준비하신 어떤 영적 영역을 여러분이 만지지도 보지도 못하게 된다. 당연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뭐라, 뭐예요? 영이세요. 그리고 우리를 영적으로 만드셨어요. 우리를. 근데 이브가 tempt가 되는 순간, 유혹이 되는 순간, 눈이 어떻게 떠지고 선과 악을 아는 순간 영적인 음식에 들어가지 못하겠어요. 그때부터. 왜? 하나님이 생각하는 선과 악이랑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굉장히 거룩하시고, 그러니까 거룩이죠. 완벽하신 분이시고, 우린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육의 눈이 떠져서 어떤 것을 판단했을 때는 여러분 한계가 있어요. But when God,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왜 중요한지, why His grace is important, 여러분이 알아야 된다. Listen, Spirit of God, 여러분. 이건 영적 무지는 여러분 악하다. 영적 무지는 악한 거예요. 크리스천들은 죄보다 악한 것을 그만둬야 된다. Please listen, Spirit of God. 하나님 눈에 악한 것을 그만둬야 돼요. 의인 중에서도 악인이 있다고 했나요? 하나님께서? 있다고 했어요. 왜? 의인 중에서 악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에요. 악 중에 가장, 가장 큰 악이 뭐죠? 영적 무지예요. 영적 무지. You need to open your eyes to see Jesus. 자, 여러분이 예수를 알기 위해서는 눈이 떠져야 되고 더 영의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영적 눈이 떠져야 된다. Why? 하나님께서 여러분 영적 눈이 떠졌을 때 그 영역을 열어줬을 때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것을 알고 마련하시기 때문이에요. 저 오늘 같은 경우 보석상자 이렇게 예언을 선자 예언자 리더를 통해서 이런 예언이 들어가죠. 나이가 든다고 해서 성장하는 것이 아니다.
몸이 크다고 해서 성장된 것이 아니다. 영의 사람은 영적 성장하는 게 있어요. Growth, spiritual growth. 자, 첫 번째예요. 영적 눈이 떠져야 돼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으면 마음의 눈이 떠져서, 마음의 눈이 있는데 이 마음의 눈이 떠져서 더 밝아져서, 이 마음의 눈이 더 밝아지려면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이에요. 지혜의 영에는 눈이 있고 계시의 영에도 눈이 있어요. 이 지혜와 계시의 영이 있어야지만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안다고 했어요. Hello 여러분. 영적의 세계를 무시하고, 그러니까 영적의 세계를 무시하지 않겠죠. 성령인 사람들은. 환상 보기 때문에, 그죠? 근데 영적인 세계에서 보는 눈이 시력적으로 계속 교정이 되고 훈련되지 않고 영적으로 여러분이 보- 성장하면서 보는 것도 달라지는데 이것을 무시했을 경우에는 여러분 지금 왜 혼란기에 있는지 그걸 알지 못하게 된다. 자, 지금, 지금 혼란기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가장 축복을 해주시고 성장시켜 주신 시기예요. Hello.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When you're confused, that's the time. 그러니까 하나님 혼란한 하나님 아니신데도 우리에게 이런 잠잠한 혼란을 속에서 여러분을 또 성장시켜 주세요. 자, 이것도 제가 지금 예언의 빵이 들어간 거예요. 그죠? 선포하고 이 예언의 빵을 먹는 사람이 또 성장하게 돼요. 첫 번째, 영적 눈이 떠져야 돼요. 영적 눈이 떠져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시기에 맞는 빵을 먹어야 되, 먹어야, 먹어야 되기 때문에 you need to eat the bread in the right season. Please listen, Spirit of God. 영적 눈이 떠지지 않으면은 성장 못한다. 두 번째, 지침서예요. 지침서를 줬어요. 순종해라, 전도해라, 기도해라. 지침서를 하는데 순종을 계속 그거를 거부한다. 리더를 통해서. 여러분 지금 이 먹고 있는 사람들 밑에서 지금 전도할 때 기도할 때다. 지금 불로 지금 들어갈 때다. 다음 세대 위해서 기도할 때다. 지금 오사카에서 기도할 때다. 뉴욕에서 기도할 때다. 전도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다. 이렇게 막 지침서를 주고 순종할 때다. 시드 줄 때다. 섬김을 섬길 때다. 이렇게 지침서를 무시했을 경우 두 번째 성장하지 못한다. 세 번째는 섬김이에요. 섬기는 그 방법이 있는데 섬기지 않으면 성장 못해요.
네 번째예요. 이 영적인 눈이 떠지고 성장하면서 말씀을 먹었던 것이 같이 이렇게 올라가고, 왜, 올라가요. 어떻게 올라가죠? 자신 것이 돼요. 먹게 돼요. 내가 남의 것을 먹는 것, 내 하나님 주신 나의 말씀이 굉장히 인격적으로 다가와요. 네 번째예요. 지식의 말씀의 영이에요. 부족하면 성장 못해요. 자, 네 번째는 성, 그 세 번째는 섬김인데 섬김이 이제 언어리죠. 하나님 사람을, 하나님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이 사람을 통해서 훈련되지 않는 사람들은 절대로 다시 하나님이 주신 사람을 통해서 같이 훈련되고 iron sharpen iron을 하신, 하시는데 갈려지고 몰대주는데 이것이 몰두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다섯 번째, 재정이에요, 재정. 하나님께 눈이 어두워지는데 뭐라고 했죠? 눈이 어두워지면 온몸이 어두워진다 했는데 그 다음 전 구, 성경 구절 뭐였죠? 마태, 마태복음에 두 주인 섬길 수 없다 그랬어요. 재정이 훈련이 되지 않으면 영적 성장이 되지 못한다. 다섯 가지예요. This is period. 영적 성장하기 위해서. 자, 근- 근데 이 영적 성장 지금 약간 제가 정리해서 알려주는데 영적 성장 무조건 영적 전쟁에서만 이겼을 때만 성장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영적 전쟁이 이기고 지고 상관없이 이거는 아주 베이스예요, 베이스. 왜냐, 여기에 맞게 하나님 여러분께 허락하신 영적 전쟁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God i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포하잖아. 오늘 war, 오늘 여러분 싸운 영적 오늘 끝났지어다. 승리 여러분 깃발함에 뿌려주지어다. 내려올지어다. in Jesus. 이렇게 선포했을 때 여러분이 그 receive 했을 때 선지자를 믿으면 형통하다, 신뢰한다 했을 때 여러분 그 receive 받았을 때 다시 믿음은 나아갔을 때 이 여기서 모자란 거 하나님이 지친 섬을 줘요, 여러분에게. 다시 그 순종했을 때 이때 여러분에게 뼈가 붙고 hello 근육이 생기고 거기에 맞는 그리고 운동할 수 있는 힘을 주고. 지금 여러분 달리지 못하는데 갑자기 달리면 어떻게 될까요? 부러지죠. 힘들죠. But when you walk, when you build, 이 다섯 가지가 뭐냐면은 지금 여러분 운동기구에서 걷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열심히 걷고 또 빠르게 걷고 근육을 점점 더 키우게 하는. 그래서 여러분이 상승할 때 elevation 됐을 때 뛰었을 때 속도가 붙게 된다. 자, 그 다음에 묵상이에요. 자, 이거, 이거 영적으로 여러분 영으로 보려면은 이 영, 영으로 다섯 가지, 영적 성장에 다섯 가지가 필요하다, 지금.
그다음 meditate예요. Meditate. Meditate는 레벨이 있어요. 레벨이. 아마 어떻게 우리 묵상, 자, 묵상은 파워가 있어. 능력이 주세요. 아, 묵상한 도중에. 생각했더니, 기대했더니 환상이 뭐 꿈을 꾸고. 그냥 머리에 댔더니, 다니엘 같은 경우. 그러면 왜 묵상이 좀 meditate, meditate. Meditate는 medication이에요. Meditation, meditation is medication. 약이에요, 약. 약은 해결해줘요. 순간적인 해결. 약이 어떤 약이 좋은지를 알게 돼요. Meditation 훈련된 사람들은. Please listen, Spirit of God. 자, meditation은 어떻게 하면 제대로 meditation 되는지. Hello. I'm going to teach you next time. Giving은 아주 중요하죠. 항상 저는 말해요. 저는 어, giving으로 줌으로써 하나님을 훈련시켜 주셨고 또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을 주셨, 주셨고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줘야지만 흘러가게 해주셨고 성부가 되기 위해서 그다음에 총명한 마음을 주어서 엄청난 많은 집회와 교회를 support하게 되었고 지금도 support하고 있죠. 음. Today is three six nine. 삼육구예요. 삼백육십구는 지혜와 총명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 숫자 넣고 이게 다 예언적인 사인을 여러분한테 주는 거죠. 또 지침서예요. Connect for this teaching so it can be yours. Connection은 collect하게 도와준다. When you connect, connection 할 때 연결됐을 때 collect, 수집이 될 수 있는 공간을 준다. 하나님께서 영적 공간을. May you grow every day. 영적 성장의 고품이 더 있을지어다. May you ask spirit of revelation, spirit of wisdom. 계시의 영과 지혜의 영을 더 떨어질지어다. 오늘 이 눈이 더 떠질지어다. 여러분 저희 가르침을 받을 때마다 눈이 더 떠지고 더 고프고 날마다 더 성장하고 또 스피드도 붙고 May you multiply whatever you touch. 여러분 만지는 마다 기름 부음이 있을지어다. In Jesus' name. May you multiply. 음. May you conquer. 정복하게 되고. In Jesus' name.
May God bless you all. May God bless your family. In Jesus' name. In Jesus' name. 이제 우리 줌으로 기도를 시작할 건데 다음 세대 여러분 자식을 위해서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또 들어주길 원하고 또 들어주고 믿는 자만 또 줌으로 기도를 할 거예요. 이제 오사카 우리 지금 어, 전도하고 있죠. 지금 이제 여기 앞에 어, 영어 전도지가 많이 나왔으니까 하나님께 참 감사한 게 여러분 내가 이거 이렇게 또 많이 들고 올 줄 몰랐는데 많이 들고 왔어요. 그래서 어, 어차피 영어 영어 스피커 하는 사람이 많아요, 오사카에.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기도로 이 받는 자들 다 예수를 알게 되고 여러분 또 어, 전도를 했을 때 노방으로 또 이렇게 했을 때 많은 사람 구원이 될 것을 또 믿고 우리는 하고 있죠. 그리고 그렇게 되는 것도 우리가 많이 받고. God is so good. His extension our territory right now. 영적 영역. 자, 아베스 야베스의 기도처럼 야베스 한국말로 야베스를 알고 있어. 야베스의 기도처럼 영적 영역을 확장시켜 주신다. 여기까지예요. May God bless you. 또 I love you all. 그래서 다 사랑하고 또 만나요. 음.